안녕하십니까. GB스터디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과 강사 김수현입니다. 우선 제가 받은 문제는요, 공간 도형 문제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문제를 방학 때 학생들이랑 이제 그 기출문제를 쭉 풀면서 그 질문을 제일 많이 받은 문제 중에 하나인데, 근데 좀 오래돼가지고 약간 조금 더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이게 공간 도형 문제고, 그 다음에 작년 수능 문제를 제가 기억이 되는데, 저희 반 학생들이 이제 지금 현재 수리 가형 학생들이 한 2등급 선이에요. 그래서 한 문제 정도, 한두 문제 정도 더 맞으면 이제 1등급이 될 수 있는데, 근데 학생들이 이제 다른 공간 도형 문제는 잘 풀었는데 막상 이게 이제 수능 문제인데 이 수능 문제를 잘 못 풀어서 이제 질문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이제 그 원장님께서 항상 이제 강조를 많이 하시는데, 중합 도형을 이용해서 닮음을 이용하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는데, 그 닮음을 이용을 잘 못하고 이제 수선의 발을 내리면서 어떻게든 이제 공간 도형에서 풀려고 하다 보니까 더 헤매게 돼서 사실 학생들의 질문이 되게 많고, 그 다음에 오답률이 엄청 높았던 문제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보면 한 변의 길이가 12인 정삼각형 지금 BCD가 있고, 그 다음에 한 면으로 하는 사면체 ABCD 에서 꼭지점 A에서 BCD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고, 그 다음에 H는 지금 BCD 삼각형, 지금 정사면체는 아니고 그냥 사면체고요. BCD 내부에 놓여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CDH의 넓이는 BCH의 넓이의 지금 3배고, 그 다음에 DBH의 넓이는 그 다음에 삼각형 BCH의 넓이는 2배고, 그 다음에 AH가 3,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BD의 중점을 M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선분 A에서 CM에 내리는 발을 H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게 삼수선의 정리랑 그 다음에 닮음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면 우선 고3 이과 2등급 선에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lears throat> 삼수선의 정리가 나오고요. 그래서 제 평면 알파가 이렇게 있고, 그래서 P가 있고 D라는 선분이 있을 때, 지금 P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자, 그 다음에 지금 뭐 여기도 지금 90도이기 때문에 이걸 P라고 하고, 자, DE 그 다음에 AB라고 한다면 PB가 수직이고 그 다음에 AB가 수직일 때 그때 김영 선생님, 여기 어떻게 되죠? 네, 수직이 되죠. 네, 그래서 삼수선의 정리가 쓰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합 도형이 이 문제에서 제일 큰 포인트가 되는데요. 그 중에 우선 정삼각형을 생각해보면 지금 밑에 선분 BCD가 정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정삼각형을 생각해보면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자, 여기랑 여기도 길이가 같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중합도형 중에 그 다음에 이제 닮음을 생각해보면 닮음이 정말 중요해서 제가 학생들한테 저희 중학생들이 되게 거부하는데 뭐 A급이나 블랙라벨이나 어려운 문제를 되게 많이 풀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강조를 하는 게 그 고등학교에서는 도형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특히 중학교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한테 중학교 때 이제 도형을 되게 열심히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넓이를 생각을 해보면, 자, 넓이는 자, 이 길이의 비가 만약에 M 대 N이면 그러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는 박현 선생님 어떻게 되죠? 네, 그럼 넓이도 같이 지금 높이가 지금 같기 때문에 넓이의 비도 M 대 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뭐 닮음이라는 게 뭐 내용이 많은 게 아니라 이제 그걸 잘 찾는 게 지금 주 포인트여서 문제에서 이제 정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이제 닮음을 이용해서 그리고 삼수선의 정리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에서 AH가 3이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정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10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선 그림을 지금 10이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BCH가 지금 있고 BCH의 넓이에 지금 CDH가 BCH가 넓이가 S면 여기가 3S. 그 다음에 DBH가 2S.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BD의 중점을 M이라고 했으니까 BD의 중점을 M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A에서 CM에 내린 수선의 발. CM에 내린 수선의 발. 자, 수선의 발을 지금 Q라고 했을 때, 지금 구하라는 게 지금 AQ거든요. AQ여서 지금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자, 그래서 지금 포인트는 여기, 요 길이를 지금 구하는 게 지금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 길이를 알고, 그 다음에 요 길이만 구하면 지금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요 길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문제를 보고 그림을 그렸는데요. 우선 지금 A하고 B, C, D였고, 지금 여기 S, 그 다음에 넓이가 3S, 2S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정삼각형 내에서 중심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수직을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이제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자, 요 길이만 지금 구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문제가 공간 도형이지만 이 바닥면으로 보면 평면 도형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옮겨서 그려보면요. 자, 여기 C, 여기 C, 그 다음에 D, B라 그러면 우선은 이제 이게 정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제가 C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가 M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여기가 지금 H인데, 자, 여기 H인데, 자, 여기 H가 있고요. 여기 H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90도가 됩니다. 90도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주어진 데에서 C 지금 BH, 이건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여기가 S, 그 다음에 C, D, H, 여기가 3S, 그 다음에 여기가 2S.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해야 될 일은 이제 요거 하나 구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저희 반의 학생들 중에 사실은 공부를 잘하기 때문에 이제 공간 도형을 되게 잘 푸는 학생들이 많은데, 근데 이제 막상 이렇게 평면으로 됐을 때 이제 이거를 쉽게 푸는 학생은 사실 그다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닮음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 건데요. 네, 요거를 지금 보면 우선은 이게 지금 3S고 여기가 S고 지금 이게 정삼각형인데 제가 선분을 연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연장을 하면요. 우선 이제 이 길이가 12라고 했기 때문에 자, 여기는 지금 6이 되고요. 이렇게 연장을 하면 지금 중합도형에서 보면 여기가 3S고 여기가 S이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밑변이 동일하거든요. 밑변이 동일하면 높이를 이용해서 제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같이 평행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평행하게 그리면 뭐 이게 이렇게 지금 높이가 되는 거니까, 자, 이게 높이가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도 지금 생각을 해보면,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생각해보면 지금 이게 지금 높이가 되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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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가 되니까 이게 나비가 이렇게 돼서 제가 이제 중학생들한테도 이 의외로인데 학생들이 이거랑 이게 닮음일 때 이거랑 이거랑 이게 닮음에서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그거를 중학생은 잘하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비로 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게 3대 1이기 때문에 3대 1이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3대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것만 찾으면 이건 끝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3대 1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가 6cm고 여기가 6cm니까 여기가 당연히 이제 이게 3이 되겠습니다. 3이 되면 이게 2s니까 쪼개보면 얘는 2분의 3s, 이쪽은 2분의 3s, 그 다음에 이쪽은 s. 자, 이렇게 되고요. 2분의 3s랑 s가 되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다시 보면 얘도 지금 그러니까 뭐 2대 1이 되니까 이등급선이니까 좀 빨리 해보겠습니다. 2대 1이 되니까 다시 한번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을 지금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면 삼각형을 이렇게 보면 여기가 90도고 여기가 90도인데 지금 여기가 3cm고 그 다음에 여기가 2대 1이니까 자, 그러면 유미연 선생님, 자, 여기가 지금 3대 지금 여기가 2니까 여기 몇 cm죠? 네, 2cm. 자, 이렇게 돼서 지금 요 길이가 2cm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다 됐는데요. 이 길이가 지금 2cm인 게 나왔으니까, 아, 2cm가 아니죠. 2가 나왔으니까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저기를 다시 그려보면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니까 얘는 루트 13. 그래서 이제 정답은 루트 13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출제 빈도랑 난이도를 생각해 보면요. 자, 출제 빈도는 뭐 공간 도형에서 뭐 이런 중합 도형을 이용하는 것 자체는 많이 나오니까 5 중에 4로 주고요. 난이도는 이제 제가 뭐 간단하게 했지만 사실 이제 학생들이 이 B를 찾아서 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5대 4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